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부드러운 극세사로 제작된 투에이산업 주방 타올 3개 세트. 옐로우, 핑크, 그린 3가지 사랑스러운 색상으로 주방의 산뜻함을 더하세요. 흡수력과 실용성을 갖춘 이 타올로 설거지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국산 삼베원형 찜기 35cm 2개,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위생적인 삼베 소재로 음식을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주방 필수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수납을 위한 실용적인 아이템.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샤주머니가 단돈 1,290원. 냅킨, 주방 수건 등 소지품 정리에 딱 좋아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주방을 산뜻하게 프리미엄 무형광 코마사 주방 수건 6장 세트가 11% 할인. 부드럽고 흡수력 좋은 무염색 수건으로 주방을 더욱 깨끗하고 쾌적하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국내산 한약 보자기로 만든 넉넉한 육수 보자기가 1000개나 준비되어 있어요. 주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냅킨, 주방 수건으로도 좋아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